계약을 마치고 지금 이제 강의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지금 거리가 약 1.9km 정도 남았고요. 한 2분 정도 남았는데 이 거리 보이십니까? 예술이죠. 보통 인재개발원 같은 경우에는, 연수원이나 인재개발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산속에 위치하고 있는 경우가 좀 많긴 한데, 네, 여기는 정말 예술이네요. 이런데 주말에 등산하러 와야 되는데 일만 하고 돌아가기 참 조금은 아까운 곳인 것 같습니다. 너무나도 예쁘잖아요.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힐링 될 것 같아요. 그냥 이런 곳에 뭐 의자 하나 펴놓고 스피커 하나 가지고 밖에 나가서 음악 들으면서 힐링하는 시간, 그런 시간 가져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곳은 국민건강보험공단 인재개발원인데요. 오늘은 클래식 강의가 있어서 왔습니다. 여기는 제가 작년부터 거의 뭐 월 단위로 클래식 강의를 하러 왔었거든요. 네, 근데 올해도 어김없이 이렇게 찾아주셔서 오늘은 더 멋진 강의로 또 찾아뵈려고 합니다. 베토벤의 이야기예요. 보통 우리가 베토벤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조금은 숨겨져 있는, 우리가 알지 못했던 그런 베토벤의 이야기를 좀 들으시면서, 그리고 그 상황에 맞는 곡들을 함께 듣다 보면 이 곡이 정말 너무나도 아름답거든요. 함께 오늘 감상하면서 힐링할 수 있는 시간, 그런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네, 이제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. 지금 보니까 한 500m 정도 남았네요. 1시간 일찍 도착했습니다. 1시간 일찍 도착해서 저도 여기 근처에 산책 좀 하고 커피도 한잔 마시고, 그리고 한 30분 정도 남으면 컴퓨터 세팅도 하고 뭐 그러면서 강의 준비를 해야 되겠죠. 이제 다 왔습니다. 이제 입구로 들어가야 되는데요. 일단 먼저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강의가 있어서 왔습니다.
강사님 존함이 어떻게 되시죠?
이준오입니다.
이준호.
네. 네, 고맙습니다. 아, 단풍 보이십니까? 네, 예술이죠. 정말 무더웠던 그 여름이 엊그제 같은데 단풍을 보니까 확실히 계절이 참 빠르게 바뀌고 있구나, 이런 느낌도 듭니다. 오늘 멋지게 강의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연수원에 오시면 이렇게 외부 강사용이라고 주차장 자리를 따로 마련을 보통 해놓으시거든요. 이게 이유가 보통 이게 강사들은 이 여러 곳을 이렇게 스케줄을 소화하다 보면 되게 빡빡하게 강의장에 도착할 때가 있습니다. 그럴 경우를 좀 대비를 해서라도 주차 자리 때문에 주차를 못하고 이렇게 늦게 강의장에 가면 조금 곤란한 상황들이 벌어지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금 대비해서 이렇게 배려를 해주신 것 같아요. 네, 지금 이제 왔죠? 이제 강의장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두 깨끗하죠? 강의장이 여기로 알고 있는데 아직 아무도 안 계시네요. 네, 강의 준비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
내가 이 바이올린이 있으면 도망을 다니더라도 돈이 떨어지면 연주를 하면 돼. 큰 돈이 필요하면 이 바이올린을 팔면 돼. 그러면서 이 청년은 바이올린을 들쳐매고 도망을 갑니다. 조금 이 부분은 우리가 재정적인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족보를 산 것을 의미합니다. 우리나라도 조선 중기 이후에 상인들이 돈을 많이 벌기 시작하면서 이 족보를 사기 시작했잖아요. 여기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즉 베토벤은 원래는 천민이었고 집에 돈이 많았던 걸 의미합니다. 근데 이렇게 성을 산 또 한 명의 예술가가 있죠. 대표적인 예술가 네덜란드의 화가 빈센트 반 고흐도 마찬가지입니다.
이제 강의 끝나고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. 아까 강의가 6시쯤 끝났는데 지금 시간은 6시 45분이네요. 근데 아직도 1시간 8분 남아있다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목도 조금 쉰 것 같습니다. 완전히 90분 정도 쉬는 시간 없이 연강으로 진행을 했는데 완전 쏟아내고 오다 보니까 목이 좀 많이 갔네요. 배도 좀 고픕니다. 그런데 집에 도착하면 한 8시쯤 될 것 같은데 저녁 먹기 조금 애매한 시간이네요. 가서 상황 봐서 운동을 조금 할 수 있으면 하고 쉬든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는 해가 조금 빨리 져서 많이 어둡네요. 배가 고파서 안 되겠네요. 오늘 강의장에서 이거 바나나를 좀 챙겨주셔가지고 이걸 좀 먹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이게 첫 끼네요, 첫 끼.